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오늘도 계속해서 사도행전 말씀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 우리 지난번 그 베드로와 요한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 종교 지도자들이 어떻게든지 저 잡아서 정말 그렇게 하려고 할 때에 증거가 되는 그 앉은뱅이가 옆에 서 있는 거 보고 사람들이 많은 걸 보고 협박을 하지 않습니까? 예수 그 이름 부르지도 말고 전하지도 말라. 그랬더니 정말 베드로와 요한이 성령이 충만하여 또 하나님 말씀 듣는 것보다 당신 말을 듣는 것이 더 어떤 게 더 나은가 판단해 보시오. 이거 상상도 못하던 일입니다. 그 사람들이 찔림 받죠, 당연히. 그러나 회개는 안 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 결과를 보고 그 얼마나 무서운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권세가 말도 못해요. 종교 지도자들. 근데 거기서 당당하게 맞서서 너무나 승리하는 그 이야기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거 보고 모든 사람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위협을 하고 보냈다 그랬는데 그 당사자인 앉은뱅이의 나이가 40이다. 여기까지 40이 넘었다 하는 말씀까지 저희가 나눴습니다. 예, 23절부터 보겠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풀려나는 길로 동료들에게 갔습니다. 두 사람이 낮 3시에 기도하러 왔다가 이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너무 놀라운 일이. 이제 5,000명 이상이요, 예수님을 믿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풀려나갖고는 동료들한테, 사도들한테 가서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한 말을 이런 이런 여차저차 이런 일이 있었다. 낱낱이 알렸더니 동료가 누굽니까? 그 제자들이 아닙니까? 사도들, 그쵸? 사도들은 이 말을 듣고서 다 같이 하나님께 부르짖어 아뢰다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성도들이요, 막 합심기도를 합니다. 마음을 다해서. 뭐라고 하냐면, 우리 기도 이 내용 좀 봅시다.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지으신 주님, 네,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주님의 종인 우리의 조상 다윗의 입을 빌려서 성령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기도가요, 구약의 말씀을 그냥 기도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장 강력한 기도는요, 물론 내 사정을 다 아래요. 우리가 뭐 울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뭐 하여튼 낙심도 하고 그러지만 다 아뢰는 것도 있지만 정말 정말 강력한 기도는요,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가 기도로 올려지는 것입니다.
이 말씀 자체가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이들이 성령으로 충만해서 기도하는데 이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다윗의 얘기를 뭐라 그러냐면 어찌하여 이방 민족이 날뛰며 뭇백성이 헛된 일을 꾀하였는가? 세상 임금들이 들고 일어나서 통치자들이 함께 모여서 주님과 그의 메시아에게 대적하였다. 이거 시편 2편 말씀이거든요. 그 말씀을 인용해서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성령이 충만해서 이 세상이 하나님을 향해서 예수를 향해서 대적할 그 모든 것들을 다 예언적으로 지금 기도했던 내용이에요. 그 시각. 이 같은 성령이 이날 이 시간에 역사를 하니까 그 성령이 충만해서 똑같은 그 심정으로 기도했던 시편 1편, 2편을 이 사도들이 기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성령의 역사예요. 이게 언제적 얘기예요? 이 당시 2000년 전이면 그들이 다윗의 얘기할 땐 1000년 정도. 그랬을 때 이야기거든요. 그러면서 시편 2편을 들고 기도를 하고 그러면서 계속합니다. 27절 사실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가 이방 사람들과 이스라엘 백성과 한패가 되어 그 죽여라 죽여라 못 박아라 했던 그 대상자들이잖아요. 장본인들이 한패가 되어 악한 백성들의 한패가 되어 이 성에 예루살렘 성에 모여서 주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대적하여 주님의 권능과 뜻으로 미리 정하여 두신 일들을 모두 행하였습니다. 이게 뭐냐면 십자가에서 죽는 것이 정하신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도 이 사도들이 다 알게 됐어요. 그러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예수님이 나 십자가에 못 박혀야 돼. 그럴 때 막 제자들이 다 만류하고 대표되는 베드로는 예수님을 따로 이렇게 세워놓고 되게 막 혼나듯이 책망까지 했다 그랬어요. 그 원어에 보면. 그런 말을 왜 하냐고 그러면서. 그런데 성령 받고 나서 하나님이 미리 정하여 두신 예정하신 일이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29절. 주님, 이제 그들의 위협을 내려다보시고 주님의 종들이 참으로 담대하게 주님의 말씀을 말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이 상태 그럼 너무너무 다행이다. 살아와서 다행이네. 근데 다음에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좀 이렇게 하자 그러고 좀 이렇게 피할 수 있는 전략을 짠 게 아니에요. 이들이. 기도 핵심이요. 우리들이 담대하게 하나님 말씀, 주님 말씀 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죽음과 부활과 다시 오심을 증언하게 해달라고, 그들의 위협이 있지만 담대하게 더 이야기하게 해달라고, 이 복음을 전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30절. 그리고 주님께서 능력의 손을 뻗치시어 그렇게 병든 자들한테 기도할 때 병을 낫게 해주시고, 이 사도들이 다 봤잖아요. 3년 반? 근데 지금 이 일이 벌어진 거예요. 드디어. 주님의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표징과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해 주십시오. 이런 일들이 계속 일어나게 해 주십시오. 하고 기도를 마쳤어요. 여러분, 기도를 다시 한번 여러분이 이제 이 방송이 끝나면 읽어보세요. 읽어보세요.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다음에 성령이 충만했던 다윗이 썼던, 기록했던 고백시, 어찌하여 이방민족이 날뛰냐, 뭇백성이 날뛰고 나쁜 일을 헛된 일을 꾀한다 할지라도, 세상의 힘들이 다 들고 일어날지라도, 세상의 임금들이 통치자들이 함께 모여서 주님을 그의 메시아 예수를 대적할지라도 다 헛된 일이다. 니네. 이런 말씀을 지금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동일하게. 그리고 이 당시에 정치가가 누굽니까? 헤롯은 헤롯 이두메 에돔 사람인데 로마에 잘 보여가지고 이스라엘의 왕이 됐습니다. 그리고 본디오 빌라도에는 또 로마에서 파견한 빌라도, 이방 사람들, 그 이방 사람들이 누구냐? 로마인을 말하는 겁니다. 또 유대인들, 본토 유대인들 다 협작을 해가지고 예수님을 죽였잖아요. 지금 이 사람들이 아직도 살아있어요. 왜? 이 당시 예수님 돌아가시고 오순절 뒤에 이 일이 일어났으니까. 그렇게 얼마 안 된 얘기예요. 그 사람들이 정치와 종교를 꽉 짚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 아래에 있는 거예요, 이들이. 그러니까 그들이 위협이 대단하지만 누구야? 예수님을 죽인 그 권세거든요. 그 사람들은. 그 악한 권세죠. 그렇지만 우리들에게 더 강한 능력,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주셔서 아픈 사람은 기도할 때 예수님 이름으로 낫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그 놀라운 표징과 놀라운 일들이 계속 일어나서 아버지께 영광 올리게 하옵소서. 이 얘기를 하니까, 그리고 우리는 더 담대하게 주님이 전하게 하옵소서. 이 기도를 마치니까요. 31절. 그들이 기도를 마치니 그들이 모여있는 곳이 흔들렸대요. 그들은 모두 성령이 충만해서 그들의 하나님 말씀을 담대히 더 말하게 됐다. 여러분, 그러면 흔들렸다 그러면 문자적으로 보면 정말 지축이 이렇게 흔들렸을 수도 있겠지만, 그럼 지진이 났나?
잘 모르겠지만 흔들렸다는 건 성령이 더 뜨겁게 역사하고 있었다, 이 말씀입니다. 성령의 지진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더 이들을 더, 그래서 모두 성령으로 더 충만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 담대히 더 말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참 이 어떤 사건 하나, 이 병자가 난 사건에 5,000명 이상이 예수님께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 하나가 돌아온 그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예정된 구원 얻기로 작정되어 있는 영혼들이 돌아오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게 2000년 전의 이야기고 오늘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할 때에 주님 이 복음을 내 삶에서 나의 가족과 내 주변과 또 우리 교회와 우리 누구 이웃, 내 친구, 지인들, 친척, 일가, 친척, 우리가 늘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들의 영혼을 위해서 주님 앞에 바로 주님 앞에 돌아오기를 이제 불신자들은 그랬을 때 우리가 이와 같은 똑같은 기도를 이 본이, 이 모델이 이게 롤 모델이 된 것입니다. 이게 기도 어떻게 하는 것인지를 오늘 여기 대입해서 우리가 기도한다면 저와 여러분이 있는 곳에 성령이 더욱더 강력하게 우리를 사로잡으셔서 담대하게 주님의 귀한 증인이 되리라고 확신합니다. 예, 그러면서 많은 증거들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역사는 어제나 오늘이나 우리 주님은 영원하십니다. 이 귀한 오늘 이 합심기도의 내용과 합심기도 후에 그들이 더 충만해져서 계속 진행형이에요. 이게 끝난 게 아니라 그 당시도 진행이 됐었고 지금도 여전히 진행되고 있는 사실을 오늘 함께 나누면서 한 주간도 여러분 동일한 이 놀라운 영광이 삶 가운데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